후끈했던 여름, 강렬한 햇빛 아래서 뜨겁게 썸을 타고 선선한 가을이 온 지금 사랑의 결실을 맺은 이제 막 이십 일 된 커플입니다.
어머, 좋으시겠다.
아, 좋을 때네요.
한 달도 안 됐어요.
제 남친은요, 진짜 부족할 게 없는 남자예요. 저보다 두 살 연하인데요. 평소엔 한없이 다정하다가도 갑자기 심쿵하게 하는 그런 한방 있는 남자라니까요. 퇴근길에 힘들다고 투정 부리면
누나, 어디에요? 내가 지금 갈게.
반 존댓말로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남자. 그런데 이 완벽한 남자에게 딱 하나 흠이 있어요. 바로 눈치 없는 여사친. 며칠 전에 셋이 밥을 먹게 됐는데, 자기야, 여기 연어덮밥이 유명하다는데 이거 먹을까?
응? 우리 인태는 회 잘 못 먹어요. 모르셨구나? 어? 카레 우동 있다. 너 이거 좋아하잖아.
어머, 이거 뭐죠, 이 분위기?
우리 인태? 우리 인태? 그 다음이 더 가관이었어요.
야, 야, 나 돈가스 잘라줘. 나 이거 잘 못하잖아. 어? 너 오늘 입은, 입은 거 그거 나랑 쇼핑몰 가서 산 거네? 그때 입었던 보라색 티셔츠도 잘 어울렸는데. 야, 밥 다 먹었으면 우리 노래방 갈까? 우리 자주 가는 소울 노래방 거기로 가자.
당연히 밥만 먹고 헤어질 줄 알았더니 노래방이 웬말. 남친은 그냥 동네 친구라는데 누가 동네 친구 돈가스를 잘라주나요? 자기 먹기 바쁘지. 둘만 아는 이야기를 해서 소외감 느끼게 하질 않나. 그리고 헤어지기 전엔
우리 인태 잘 부탁해요. 애가 워낙 숙맥이라 뭘 잘 몰라도 순진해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줘요.
참나, 남친을 왜 그쪽이 부탁한다는 건지 정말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왔네요. 남친은 아예 연락 끊고 살겠다는데 그러자니 제가 속 좁아 보이고 그냥 두자니 눈꼴 싫어서 못 살겠고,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예요.
와, 이거 뭐죠? 우리 인태?
우리 인태?
우리 인태?
우리 인태?
우리 인태?
이게 말이 안
이거 진짜 거슬리거든요.
네, 거슬리죠.
되는데요.
오, 이야.
와, 뭐 시누이도 아니고 그냥 친구인데.
그렇죠. 왜 부탁을 해요?
네, 정말.
내가 알아서 잘할 건데.
아, 이게 제가 그 연애에 관한
이야.
네.
책들을 봤을 때
아, 네.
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나왔다. 오늘은 연애편. 네.
이거 그겁니다.
음. 뭐예요?
분명히 여사친이 처음에 친구로 생각했다가 다른 여자가 생겼을 때
어. 아. 네.
아,
갑자기 남주기 아까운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이
아하.
어허.
여자도 이제 복합적인 거예요. 그러면서
음,
친구긴 친구인데.
어, 내가 그러면서 이 여자도 아직 제가 봤을 때 자신의 마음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질투가 나는군요. 어,
아하.
어, 내가 얘를 좋아했었나? 지금 혼자 고민하는
네.
인태를, 네.
그건 것 같은데, 근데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.
안 되죠.
당연하죠.
안 됩니다.
네.
그나저나 저는 이 누나 입장에서
네.
네네.
포인트 하나 살짝 짚어보자면 이 남친이 누나들 마음을 어떻게 심고 가는지를 알고 있어요.
네.
음.
음.
존댓말 같은 반말, 반말 같은 존댓말을 하고 있잖아요.
아하.
음.
요거 잘했던 분이 바로 얼마 전까지 우리가 사랑했던 그 남자 정해인 씨입니다.
아, 맞아요.
아.
네, 여섯 살 연상 누나한테 적당히 잘했거든요.
맞습니다. 정말 잘했죠.
네.
네, 연애할 때.
심쿵하게.
네.
그래서 두 분 그 좋은 목소리로 각기 이 대사 한 번씩만 좀 자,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준비했어요.
네.
이렇게 하면 여자들, 특히 누나들 공략할 수 있습니다.
음흠.
네.
자, 먼저 슬기 씨부터.
뭐예요? 보고 싶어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너무 귀엽다.
아, 이거거든요. 자, 이거예요.
네.
아셨죠?
네.
네네네네.
아시겠죠?
네.
누나, 저희 한 주 만에 뵈니까 어때요? 좋지?
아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라니까요.
<laughs>
이건 아닙니다.
아, 섞어서 했는데요?
어.
아, 이건 잘 못 섞은 예예요.
<laughs> 좋지.
아, 요건 아니에요.
음.
<laughs>
자, 이분께 어떤 노래 들려드리면 조금, 음, 마음의 위로가 될까요?
아, 이거는 다른 노래 찾을 것도 없더라고요.
네네.
여사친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네네.
투애니원의 I don't care.
I don't care.
맞아요. 신경 쓰지 마시고 쭉쭉 진도 잘 나가세요.
네.